안녕하세요. 계약천개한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어제 발표한 서울시 신속통합기획 적용 민간 재개발 후보지 21곳이 선정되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021년 12월 28일 날 화요일 날 이렇게 발송 어제 했습니다. 10시였는데 102곳이 접수되었는데 그 중에 21곳이 선정되었고요. 23년부터 정비구역을 순차적으로 진행해서 총 25,000세대 주택을 공급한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민간 재개발 이렇게 선정이 된 곳입니다. 종로구 구마다 다 대부분 되어 있는데 총 24개 구역 중에 21개 구역이 되었으니까 뭐 강남구 이런 데들은 빠졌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아까 23년도부터 순차적으로 구역 지정이 된다. 정비사업이 완료되면 서울시에 약 25,000호 주택 공급이 전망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중요한 건 이겁니다. 서울시는 재개발 후보지가 결정됨에 따라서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권리 산정일 기준일을 하는데 상당히 투기 방지를 하겠다는 거예요. 투기 방지 대책을 하겠다는 거죠. 자, 투기 방지 대책이 어떤 거냐? 후보지가 선정된 곳은 어제 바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다는 겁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실입주를 하지 않으면은 사실 뭐 거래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실입주하는 조건으로는 해주지만 내가 투기를 뭐 투자, 일단 뭐 투자 자체가 투기로 보기 때문에 투기를 한다 그러면 일단 뭐 거래를 못 하겠다, 못하게 하겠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한 1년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1년 하고 또 1년 하고 보통 한 2년 정도 되니까 한 2년 넘어가면은 어떻게 뭐 서울시 권한으로 더 연장할 수 있지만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대부분 1년 단위로 또 연장하고 또 연장하고 이렇게 합니다. 아시면 되고, 자, 특단의 조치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했는데 또 뭐냐면 건축허가까지 바로 제한을 해버려요. 지금은 건축허가가 이제 더 이상 구역이 지정된 거는 건축허가가 아예 안 나버립니다. 바로 이제 뭐 신축을 할 수 없는 그런 거죠. 이것도 지분 쪼개기, 신축해서 지분 쪼개는 것을 아예 차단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제 여기 지금 여기에 있는 요 표가 이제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가 투자하는 어떤 뭐 투자하는 관점에서 봤을 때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투기 방지 대책이 적용됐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 자, 요번에 선정된 구역은 그 권리 산정일 기준 지분 쪼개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자, 2021년 9월 23일 이전에 보존 등기, 우리가 집을 지으면은 등기를 일단 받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산 게 아니라 처음에는 어떻게 보존 등기냐면은 건축주가 등기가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그 건축주가 등기 나온 거를 분양을 받는 거죠. 우리가 일반인이. 그러니까 건축주가 집을 다 지어야지 등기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집을 다 짓고 등기가 나온 그 보존 등기라 그러는데, 그 보존 등기가 9월 23일 이전에 나야지만이 이거는 입주권이 나오고, 9월 23일 이후에 나면 입주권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이 9월 23일은 언제냐면 그 신속통합기획 공고한 날짜예요. 9월 23일 날 공고한 날짜를 이제 권리 산정인으로 딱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구역 안에 있는, 요번에 선정된 구역 안에 있는 집들이 짓고 있다든가 아직 보존 등기가 안 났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사면은 이제 현금 청산되는 거죠. 예, 뭐 일단 그 전에 건축 허가는 내주었지만 이거는 조금 나중에 또 어떤 분쟁의 소지가 있겠죠. 아무튼 지금 현재로서는 서울시에서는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선정된 곳은 어제부로 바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바로 묶어버렸죠. 더 이상 매매가 안 되도록. 실입주 아니면 매매를 못하게 한다. 건축 제한도 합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 지금 권리 산정일에서 했기 때문에 건축 제한도 이제 못하게 한다지만 우리가 꼭 신축을 지어서 팔려고 건축을 짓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노후된 주택에서 내 집을 새로운 집을 짓기 위해서 하는 경우도 많으니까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아니면은 단독을 헐어서 뭐 다가구 주택 월세를 받기 위해서 내가 이제 내 집을 그게 위에 4층에 살고 뭐 1, 2, 3층에는 뭐 월세를 받기 위해서 신축하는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데들은 뭐 일단 뭐 하지도 않겠지만 일단 그것도 이제 건축 허가 제한하겠다 이런 거고. 근데 이 중요한 건 이거예요. 미선정 되지 않는 구역도 지금 <laughs> 완전 꺾어버렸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되지 않는 구역도 지분 쪼개기 방지하겠다. 그러니까 지금은 올해는 안 됐지만 내년에는 될 수 있으니까 내년에 되면은 또 신축이 많이 들어서면은 뭐야 노후도가 깨져버리면은 노후도 깨지면 또 신축을 못 하니까 이제 뭐 서울시 입장에서도 이제는 서울시에서는 이제 신축업자를 거의 뭐 완전 적폐식으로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신축업자를. 이제 자 일단 뭐 그거는 뭐 자 다시 보시면은 요번에 102곳 중에 신청이 안 된 데들은 이제 지역 구역 지정이 안 된 데는 이제 권리 산정일을 1월 28일 날, 그러니까 내년 1월 22년 1월 28일 날 이전에 보존 등기가 났으면은 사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후에 보존 등기가 났다. 그러면 이것도 이제 현금 청산하겠다는 거예요. 언제 될지도 모르고. 근데 이거는 어느 정도 기간이 있을 거예요, 아마. 아, 여기 있네. 권리 산정 기준일은 후보지 선정이 되지 않는 2023년 말까지만 적용한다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2년간을 적용하고 2년 이후에는 다시 이제 뭐 권리 주겠다 뭐 이런 거겠죠. 자, 아무튼 계속 건축 행위를 제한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 일단 뭐 2022년 1월 28일까지 또 한 2년 정도는 입주권 안 주겠다 뭐 이런 거고, 토지거래 허가도 또 묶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올해는 안 되지만 내년에 될 것 같아서 또 사람들이 막 들어올 거 아니에요. 지금 벌써 102군데구나 막 온 세상에 오픈이 되어 있으니까, 아, 여기는 올해는 안 되더라도 내년은 되겠지 싶어가지고 뭐 투자 투기 수요들이 들어올 거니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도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이거는 즉시는 아니고 아마 2022년 1월 중으로 다음 달 중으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겠다. 만약에 지금 요번에 예를 들어서 뭐 강북구에 뭐 몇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서 내가 지금 요번에 선정이 되지 않는 구역에 투자하겠다 그러면은 올해 안에 사가지고 빨리 잔금을 뭐 1월 중에 요거 토지거래 허가구역 나기 전에 계약금 일단 놓고 계약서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만이 살 수가 있지. 아니면은 토지거래가 되면은 내가 직접 들어가 살아야 되는 그런 이제 문제가 되니까 이제 뭐 아예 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팔 사람들은 지금 빨리 팔아야 될 것 같네요. 근데 어차피 내후년 내년에도 진행이 된다면 뭐 가져가실 분들은 또 가져가시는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가 지금 뭐 단톡방이나 이런 커뮤니티에 보니까 막상 뭐 파는 것보다는 좀 보유를 해서 올해 안 되면 여기 지금 정책에 보면은 내년에도 계속 이제 내년에도 하고 또 후보지를 할 수 있고 하고 또 하겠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는 올해는 21곳만 했지만 내년에도 분명히 20군데 이상을 하겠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은 올해 지금 20군데가 유력하게 된 것들이 다 했으면은 차기 되는 것들은 이제 또 될 수 있는 확률이 사실 어떻게 보면 더 높아지는 거니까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제 뭐 그래서 이제 이거 된 것 같아요. 더 할 수 있는 이제는 102군데 중에 80군데가 할 수 있게 됐기 때문에 또 이제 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또 투기 수요가 그쪽으로 몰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것도 토지거래 묶어버렸네. 건축행위도 또 똑같이 뭐 묶어버렸네요. 이것도 뭐 행위를 묶어버리고 거기다가 또 더 나아가서 아예 뭐 신청도 안 했는데도 이제 이렇게 뭐 발표를 해버려서 야, 진짜 대단하다. 서울시 제가 보기에는. 자, 이후에 공모해가지고 선정되면은 이거는 민간이나 공공재개발인데, 근데 민간은 뭐냐면 일반 민간 재개발이 아니고 우리가 처음에 얘기한 여기에 민간 재개발 후보지 신속통합 기획을 적용한 민간 재개발이에요. 신속통합을 적용한 민간 재개발도 일단 22년 1월 28일로 권리 산정일을 꺼버렸네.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내가 신축업자면 내가 여기 예를 들어 쌍문동에 아무것도 없는 데인데 그 집을 지었어요. 근데 그게 갑자기 막 내년에 막 입주 뭐 신속통합으로 하겠다, 공공재개발 하겠다 그러면 현금 청산 된다는 거야. 근데 이제 그런 것까지 조금 무리가 있지만 아무튼 요 권리 산정일이 선정구역 외에 미선정구역이나 이런 이제 나중에 할 선정구역은 요 권리 산정일을 2023년 말까지만 2년간만 적용한다 그랬으니까 뭐 영원히 뭐 이사대책처럼 뭐 이사 2월 4일 이후에 산 것들은 다 현금 청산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행동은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아직까지 미선정 구간까지는 뭐 토지거래 허가 구역 뭐 이런 것들은 선정 기준일 이렇게 지금 되는 것 같네요. 선정 기준일, 건축 제한도 선정 기준일. 이거 건축 제한을 미선정 아예 뭐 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건축 제한을 그러면은 서울 시내에 진짜 집을 지을 수 있는 하나도 없는 거죠. 말도 안 되니까 이것도 선정 기준일을 하고. 아무튼 요거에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요 표가 여기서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번에 선정되지 않는 구역은 또 다음에도 재신청 가능하다. 근데 지금 민간 재개발하고 요번에 공공재개발도 지금 신청을 받으려 하고 있죠. 그때 하니까 그거는 동의서는 다시 걷어라. 대신에 요번에 한 동의서 가지고 바로 공모 신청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뭐 이렇게 지금 요거는 민간 재개발 후보지 선정한 27군데에 대해서 이렇게 뭐 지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대상지들 동대문 청량리, 그리고 뭐 마장동, 아니면 면목동, 하월곡동, 쌍문동, 뭐 이렇게 수유동 등. 여기 뭐 상계 5동은 상당히 크네요. 상계 5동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상계 5동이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노원구는 신청을 몇 군데 안 해가지고 <laughs> 어떻게 잘 됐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뭐 구당 하나씩 하겠다, 이거는 서울시 입장에서 왜 그렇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구는 노후도가 기반 시설이 너무 열악하고 빨리 재개발해야 될 도시 자체가 전체적으로 다 노후도가 심한 지역은 경쟁이 치열할 거고, 이렇게 노원구는 사실 빌라들이 많지 않아요. 다들 아파트잖아요. 이런 데들은 노원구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작으니까 될 확률이 또 상당히 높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서울시 입장에서 왜 그렇게 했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가지만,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한다니까 뭐 골고루 하겠다 이런 뜻이겠죠. 뭐. 제가 있는 데는 뭐 유튜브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뭐 부동산 위치가 미아동에 있다 보니까 미아 258, 본동 248 그 인근에 이제 부동산 매물을 주로 많이 하는데, 어제 선정이 되고 나서 여기는 사실 민간 재개발, 그러니까 이제 신속 통합이 아닌 그냥 민간 재개발로 진행하다 보니까 뭐 아까 뭐 현금 청산이라든가 뭐 신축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또 뭐 토지거래 허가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그쪽에 이제 투자하시려는 분들이 투자를 못하고, 이쪽으로 또 문의가 또 오늘은 또 저한테 문의가 상당히 많네요. 부동산 또 찾아오시는 분도 몇 분 계셨고, 그런 걸 봐서는 다들 이제 어떤 식으로든 간에 어떤 규제를 피해서 또 투자를 하시려고 발빠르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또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투자하실 분들은 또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약천개한 공인중개사였습니다.